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양TV의 태양. 오늘 컨텐츠는 바로 브롤패스에 제가 어제 엄청나게 떠버렸습니다. 메가 상자를 깠는데요. 바로 크로마틱 브롤러 루가 나왔습니다. 전설 확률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전설이 아니고 심지어 또 바이런도 아니고 바로 루가 떴습니다. 이 루가 뜨고 이제 제가 그 전에 샀던 이 브롤패스, 제가 이걸 샀는데 내용물이 좀 뭔가가 아쉬워요. 이유가 보시면요. 제가 이걸 산 이유는 대릴 스킨 얻고 플러스 핀도 더 줄 거, 핀팩을 좀 더 줄 거라 생각했는데 상자를 좀 더 주고 핀팩 하나밖에 안 줘요. 이게 조금 아쉽고 PP를 얻는데 PP 대신 이거를 핀팩으로 바꾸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PP가 다 있는 사람들한테는. 저도 일단은 PP가 다 있는 건 아니고 브롤러가 이제 다 없어가지고 그런 거지, 저도 이제 PP는 이제 필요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또 핀팩은 여러분들이 보석을 사야 되는 거잖아요. 코인이 많은 사람들한테는 의미가 없으니까 이거 구성품이 좀 애매모호해요. 100개나 썼는데 팩을 하나밖에 못 얻는 게, 물론 무료 보상 받는 것도 하나 있는데 그렇게 해봤자 두 개밖에 안 되니까 조금 100개의 보석을 좀 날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루랑 대릴 스킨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제 대릴 스킨 리뷰 평은요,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엄청 잘 만들었어요. 여태까지 제가 가장 좋아했던 스킨은 비비의 그 스킨이, 비비의 그 뭐야지? 히로인 비비 스킨이거든요. 그게 그나마 더 개성 있고 멋있어가지고 좋았는데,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게 대릴이에요. 이제 대릴이 진짜 공격 모션부터 볼게요. 이게 뭔가 표창 같은 걸, 오 깜짝아, 뭐야 이거. 이런 거는 전부 에드가 사기잖아. 저 갈게요 형님, 저 갈게요. 아니 너는 왜 여기 있어? 아직도 저기 있노. 어쨌든 오늘은 이제 대릴 스킨 봤는데, 일단은 대릴 본 건 이거 끝이에요. 일단은 대릴 스킨보다는 저는 일단은 루를 좀 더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대릴 스킨은 사실적으로는 그냥 저게 끝이에요. 애초에 루의 성능을 좀 더 보여드려야 되니까 루의 성능 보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일단은 루는, 아 뭐야 이, 아 이러면 진짜 싫어. 이거 계속 왜 만드는 거야 이거. 사람들이 이것만만 오 깜짝아. 일단 루는 특징이 하나가 있죠. 이제 MO 3개를 다 맞추면요, 사람이 얼어요. 그러면 기절 상태가 되고, 기정 상태 되면은 이제 그냥 아무것도 못하죠 그냥.
근데 애초에 이 신캐 있잖아요. 이 아래 있는 이 이번에 브롤패스 크로마틱 브롤러 스킨, 저거, 아니 스킨이 아니고 저 캐릭터, 저게 좀 저는 안 좋게 봐요. 왜냐면요, 일단 리코를 죽인다고 생각하거든요. 저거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지금 보면요, 예전엔 그랬지만 콜트 같은 경우는 리코랑 비슷했지만 리코가 좀 더 난이도가 쉬웠고, 그리고 애초에 리코는 좀 더 탄환을 맞추기도 쉬웠죠. 하지만 콜트 같은 경우는 탄환을 더 맞추기 어려운 대신 딜이 더 잘 나오고, 별로 그렇게 애초에 걔네 둘 캐릭터의 개성이 똑같아요. 거의 그냥 희귀랑 일반 보상인 거죠. 아씨, 뭐 하나도 못 맞췄어. 그래서 그렇게 다른 게 없었는데 거기서 딱 이제 맥스가 나온 거예요. 맥스는 탄창 4개고, 그리고 궁극기가 스피드를 올려주는 거죠. 만약에 걔네들이랑 1대1을 뜬다고 하면 맥스가 이길 것이고, 맥스가 이기게 되면은 당연히 걔네 둘은 처참히 발려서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버프를 바를 때까지 기다리는 것 뿐이죠. 쟤네 딜이 미쳤어요. 저거 서로 3번만 때리면 죽어요. 저거. 전 좀 도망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갔죠. 위에 또 쉴드 켜놓으면 어떻겠지? 어쨌든 그래가지고 자꾸 이런 똑같은 중복 캐릭터 같은 걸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지금 이번 것도 리코랑 완전 똑같아요. 그냥 리코가 탄창 2개 나가는 거지. 그냥 평타가 2개 날아가는 거예요. 그냥 동시에. 그리고 궁극기는 그냥 강화. 그러니까 8비트 같은 느낌이죠. 콜트가 있는데 8비트가 있는 느낌. 8비트는 강화이기 때문에 전체 팀원 버프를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밸런스 붕괴가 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 들어요. 지금 점점. 그래서 애들 어디 있니? 뭐 어떻게 맞췄노? 아니 뭐야, 신캐 2명만 남았어? 나머지는?
또 살짝 빠지면 이제 모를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제가 좀 더 많고요. 딜이 제가 좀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더 근접하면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만 먹었습니다. 아까비. Good. 루가 데미지는 좋은데 이게 얼 거면 세 대를 다 때려야 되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또 그러니까 좋은데 좋지 않아요. 그냥 잘 쓰면 엄청 좋은데 못 쓰면 또 구데기가 되는 거죠, 당연히. 근데 점점 이제 크로마틱 브롤러들은 뭐 아이디가 없어. 아, 와. 근데 저기 보시면요, 통통 튀어요. 리코의 통통탄처럼. 그럼 저게 리코를 죽이는 게 아닌가. 리코는 너무 불쌍해요 지금. 리코는 지금 할 수 있는 거 차라리 제일 너프 된 느낌이야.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프 당한 느낌? 잠깐만. 너프 빠져야 될 것 같은데. 공격할 거면 다른 사람 집에 넘어가야 되나 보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좀 아까운데? 그냥 이러면 시간 버리고 끝이잖아. 제가 몰래 다른 사람 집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전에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야 이거 우바야! 그럼 다른 판 더, 다음 판 넘어가도록 하죠. 그냥. 이거 노답이에요. 진짜 너무 기다려야 돼. 엄청 기다려야 돼요 저거는. 그냥 HP 많은 사람이 이긴 거예요 저거는. 답이 없어요. 불 같은 애들 들면은, 불 프랭크 같은 애들 들면 안 돼요. 게임 안 끝나요 그냥. 그리고 오케이. 딜은 진짜 세네요 근데. 딜은, 아, 그러니까 저렇게, 저게 리코죠. 그냥 리코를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게 만든 거예요 지금. 리코는 이제 쓸 수도 없어요 잘. 리코 쓸 바에는 그냥 저걸 쓰지. 단점은 자기만 버프 가능한 걸로 알아요 제가 알기로. 아닌가? 제가 저걸 써본 적도 없어가지고. 아 잠깐만, 아, 쟤 안, 아. 안돼, 내 궁극기 너무할 줄 알고 쓴 건데. 저게 리코 탄알 두 개 날리는 거고, 야. 그냥 리코 탄알 두 개 날리는 거예요 그냥 진짜로. 저거 그냥 엘프리모 가젯 같은 거 비슷하게 따라한 거고.
그냥 벽을 안 부신다는 게 그 대신 단점인 것 같아요. 그거 말고 또 궁극기 그냥 area가 좀 작다? 그거밖에 없어요 또. 그러니까 장점은 많은데 단점은 또 없어요. 요즘 거는 다. 그래서 너프를 무조건 남은 거의 출시되면 받죠. 이게 문제예요. 이제 아이디어가 다 떨어지셨나봐요. 오, 나쁘지 않다. 오케이, 좋아. 아무 근처에 아무도 안 보여. 아, 잠깐만 좀 가봐. 아, 신기해. 잘 있어. 아, 뭐야 넌. 넘어. 잠깐만. 깜짝아. 심장. 아니, 너 왜 여기 있어? 너무 정신없는데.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일단. 아, 루가 근데 좋긴 한데 너무 쓰기 어려워요. 일단 탄환이 너무 빠르다가, 그러니까 빠른과 느림의 사이에요, 그냥. 음. 그리고 그게 또 기본적으로 원래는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다 같이 날아가거나 아니면 균형적으로 나가거나, 그러니까 한 칸 띄우고 한 칸 채워놓고 한 칸 띄우고 한 칸 채워놓고인데 얘는 그냥 따다다다다 세 개 나가는 거니까 너무 쓰기 어려워요. 그리고 세 달 다 맞춰야지 이제 얼고, 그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얼음이 풀린다는 게, 얼음이 점점 그 냉동 마크가 점점 풀린다는 게 좀 빨리 달아요. 생각보다 너무 쓰기 어려운 캐릭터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안녕.